일단 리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5성 베르로포 네, 왔고요.
치킨세상님 hi.
체력은 1747이고요. 공격이 3317, 그리고 방어 846, 순발 1415입니다. 전투력은 29,436이고요. 성격은 용감한, 공격은 540에 순발 180, 공격 6%입니다. 성장률은 AS뿔 CS입니다. 참고하세요. 자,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약점 만들기, 단일대상 공격, 일정 확률로 치명타 무시감 6레벨, 포식 본능, 대상 공격 시 체력 회복 6, 비장의 한수, 자신의 치명타 확률 증가에 단일대상 공격 6입니다. 연구는 체력, 공공, 방순, 그리고 치치, 명중을 찍으셨고요. 부적은 12강 공격 부적 명중에다가 방어포, 공격포 상태 이상 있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부적 10강 찍은 거예요. 상점에서도 구할 수 있는 부적, 공격포, 순발포 있고요. 그리고 베르로포 옷 하나 입혔고요. 토템 같은 경우에는요, 로포가 공격 명중 토템이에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성장의 길 하시면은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요거 공격 토템 명중. 자, 자사 딜, 도적단 딜, 경기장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은 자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을 다 빼자. 자, 진영 다 빼고 볼게요. 그냥 어차피 베르로포만 보니까 이렇게 갈게요. 포탈 하나 넣을게요. 자, 베르로포 한번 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타부터 한번 봅니다. 5400? 거기다 힐까지 나오네. 자, 약점 만들기 한번 볼게요. 와, 7812 뜨는데 힐까지 계속 뜨는데 얘는? 얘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좋은 점이 뭐냐면은요, 때리고 나서 힐이 차요. 그게 무시 못한다 이거. 다시 궁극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 와, 뭐지? 나 방금 뭐 봤어? 와, 궁 미쳤는데요, 여러분들? 액티브 가볼게요, 여러분들. 와, 개센데 진짜? 야, 여러분들 궁극기 쓰고 액티브 쓰면 치명타 100%예요. 파란이 필요 없어요. 진짜 좋다. 이거는 포획이나 활력으로 얻을 수 있어요. 얀기로 다음으로 이제 포획 중에 이 정도면 너무 좋은데? 5002 나오고. 그리고 얘의 좋은 점은 뭐냐면 여러분들, 궁극기를 한번 하고서는요 액티브 가잖아요? 그러면은 100% 치명타예요. 그게 진짜 완성돼.
17,000도 나와. 와, 대박. 속성 때문에. 와, 이제 액티브 갈게요. 보세요. 와, 미쳤다, 이거. 나 얘 키울래. <laughs> 나는. 너무 좋은데요? 와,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힐도 나쁘게 차는 게 아니에요. 힐도 잘 차는데요? 도적의 아지트 한번 가볼게요. 평타부터 봅니다. 평타 6500! 오호! 궁극기를 먼저 쓰고서는 액티브를 써야지 치명타가 터지기 때문에 궁극기로 먼저 쓰고 액티브 갑니다. 11,178. 자, 궁 한번 더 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액티브 한번 볼게요. 치명타 확률 100% 됐죠? 갑시다. 와, 진짜 세다. 자, 이렇게 이제 있고요. 자, 마지막은 이제 경기장을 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경기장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딜부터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와, 사라졌다. 그리고 액티브 갑니다. <laughs> 잠시만. 뭐지? 아다다다당. 와, 진짜 좋은데? 세팅 좀 하고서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laughs> 사라졌어. 아, 사라졌어. 자, 이제 갈게요. 오케이. 이제 액티브 갑니다. 와, 9000이 나온다고? 평타가? 화끈한 달걀 퐁! 와, 진짜 세다. 다시 액티브. 얘 메인 딜러로 할 수 있겠는데, 여러분들? 얀기로도 좋고 얘도 좋은데요? 잘만 키우면은. 빵! 15,000. 액티브 갑니다. 6200 궁극기. 사라졌어. 여기에 만약에 프테라 있으면 좋았었는데. 비장의 한수! 아, 도발. 아, 진짜 도발. 와, 만물한테 이렇게 들어간다고? 와, 만물한테 들어가는 거 보소? 그냥 평타 한 대 쳤는데. 와, 평타 무서운데요? 도발은 걸려도 짜증나지만. 7,000!
실화야? 도발이 짜증나긴 하지만 6900. 하하란도 세다. 앙! 17,000. 조련사. 얀기로가 질리신 분들은 메인 딜러를 트라로포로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본주님은 서버 치안님이시고요. 여기서 트라로포 리뷰는 마칠게요.